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키득키득 꼼질꼼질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이리 뒹굴 저리 뒹굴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키득키득 꼼질꼼질 하고 싶을 때 그대로 멈춰라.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하나님 날 찾아오시는 시간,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방해하는 것 깨끗이 버리고 온전한 예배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추석 명절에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 미취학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온전히 하나님만 예배하며 하나님만 섬기며 살아가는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듣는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 더해주세요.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마태복음 팔 장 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의 병을 낫게 하셨다는 소문이 온 이스라엘 북쪽 땅 곳곳으로 퍼졌어요. 이 소문을 듣고 한 사람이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나병에 걸린 사람이었어요. 구약 성경에 따르면 나병에 걸린 사람은 부정한 사람이라서 사람들과 함께 살지 못하고 동네에서 떨어져서 나병 환자들끼리만 모여서 살아야만 했어요. 더 슬픈 거는 누군가가 그들의 근처로 오면 부정하다, 부정하다 하고 소리쳐야 했어요. 사람들이 자신들의 나병에 전염되지 않도록 피할 수 있게 말이죠. 그런데 이 나병 환자는 부정하다 소리치지 않고 예수님께 다가왔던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예수님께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참 이상하지 않나요? 보통 아픈 사람은 어디가 아픈지 이해하고 낫게 해주세요 라고 말하는데 나병 환자는 예수님이 원하시면 자신을 고쳐주실 거라고 왜 말했을까요? 나병 환자는 자신들을 멀리하는 사람들 때문에 자신이 낫기를 원하지 않을 수 있다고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께 다가왔지만 솔직히 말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눈치를 보게 된 거예요. 그런 나병 환자를 불쌍히 여기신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그의 몸에 대셨어요.
아무도 자신에게 가까이 오지 않았는데 예수님이 직접 손을 대시니 나병 환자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랬더니 나병 환자가 깨끗이 낫게 되었어요. 기적이 일어난 거예요. 나병 환자의 몸과 마음이 깨끗이 낫게 됐어요. 나병 환자가 원하였고 또 예수님이 원하셨던 대로 나병 환자가 낫게 된 거예요. 이제 나병 환자는 완전히 자유해졌어요. 사랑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 우리가 예수님께 원하는 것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나병 환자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나아가고 예수님께 이야기해봐요. 우리를 통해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경험하지 못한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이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 영복교회 미취학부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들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예수님만 의지하여 기적을 경험하는 영복교회 미취학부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